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더불어공산당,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행세질을 했던 전과사범 이재명이 당대표로 있는 민주당 연일 얻어터지고 있는 그 본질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온 이후에 국민의힘 지지율은 계속 상승하고 있지요. 그러나 전과사범 범죄 정당인 민주당의 지지율은 계속 하락하고 있는 본질. 쉽게 말해 우리 국민들이 이미 이재명과 같은 범죄 정당 민주당에 대한 지지를 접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한동훈 위원장이 얼마나 일을 잘하고 있습니까? 자, 이런 상황 속에 민주당 난리가 났습니다. 친민주 성향 노동단체 국민의힘 김영주 릴레이 지지 이어지고 있다는 기분 좋은 소식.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김영주 위원과 끝까지 함께할 것. 국민의힘 여당에 간 김영주 위원에게 릴레이 지지 보내고 있는 노동단체. 택시 노련 사십만 택시가족 김영주 위원 행보에 전폭적인 성원과 지지 선언. 섬유 유통 노련 고용부 장관일 때도 노동자 출신 잊지 않고 행정과 정치해. 민주당 비명계 친민주 성향 노동단체 왜 돌변했겠나? 노동단체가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을 지지하는 내용의 릴레이 성, 성명을 발표하는 매우 보기 드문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국 택시 노동조합연맹 택시 노련과 전국 섬유 유통노조연맹 섬유유통노련은 지난 사일과 오일에 이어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고 국민의힘에 입당한 국회 부의장 김영주 위원 사선 서울 영등포, 영등포갑 김영주 위원의 정치 행보에 지지 의사를 표하며 김영지, 김영주 위원의 노동자를 위한 여정에 끝까지 함께할 것을 천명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비명계의 한 핵심 인사는 사실상 그전부터 친민주당 성향을 보이던 노동단체들이 이렇게 국민의힘에 입당을 한 김영주 위원 끝까지 지지하겠다라는 그 성명의 본질이 무엇이겠나라며 그만큼 친민주당 성향의 노동단체들도 이재명 당대표가 있는 민주당에 대한 지지 선언을 철회한 것 아니겠나라며 민주당 내부에서 지금 이 소식에 난리가 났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택시 노련은 택시 노동자들의 든든한 동지 김영주 위원 지지합니다 라는 제목의 성명에서 우리 연맹과 사십만 택시 가족은 당당한 노동자들의 지위와 보람찬 노동 환경을 되찾아줄 적임자로 대한민국 사선 국회의원이자 국회 부의장인 김영주 의원의 행보에 전폭적인 성원과 <clears throat> 지지를 선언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택시 노련은 김영주 의원은 한국노총 산별 전국금융노련 상임부위원장 출신으로 말 그대로 노동계에 뿌리를 둔 친노동계 위원이며 열린우리당 국회의원, 통합민주당 사무총장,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장, 고용노동부 장관, 국회 부의장 등을 역임하면서 대한민국 노동자의 삶을 대변하는 삶 안에서 성공적인 많은 노동정책 업적을 이루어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택시노련은 한국노총과 노동계 출신의 그 어떤 국회의원보다도 노동자와 소외계층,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 모든 국민들의 권익을 위해 노력한 김영주 위원의 노고를 기억하며 새로운 당에서의 출발 또한 노동자의 기대에 부응하고 헌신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라고 성명에서 밝혔습니다. 섬유 유통노련도 김영주 국회의원의 원칙과 소신 정치를 환영한다라는 제목의 성명에서 정치 스펙트럼과 상관없이 김영주 위원이 결정하고 가고자 하는 길을 환영하고 우리는 끝까지 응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섬유 유통노련은 김영주 위원의 여, 국민의힘 여당 입당과 관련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어 김영주라는 정치인을 제대로 알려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이십 년 전 김영주 위원이 섬유 유통 노련을 찾아 현재 우리 정치가, 정치는 지역과 학연을 못 벗어나고 있다라며 계보와 특정 지역 그리고 정당에 치우치지 않는 정치인이 되겠다던 발언을 소개했습니다.
섬유 유통노련은 김영주 위원에 대해 이천십사 년 이월 우리 연맹이 한국섬유산업연합회와 공동으로 추진해온 섬유 패션 산업 외국 인력 활용 전략 포럼에서 제조업의 인력난을 같이 걱정하며 당시 인력난에 허덕이던 영세한 경기 북부의 외국 인력을 해결해 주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섬유 패션 노사의 숙원이었던 국산 소재 활성화에 물꼬를 트게 해준 김영주 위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또 <clears throat> 이천이십일 년 중국, 인도 등 외국 원단에 잠식돼 있던 국방 섬유 중 전투복의 국산 소재 시범 사업이 결정됐다라며 이 과정에서 국무총리실, 국방부, 산업통상자원부 등을 설득하고 하나로 의견을 모으게 했던 이가 바로 김영주 위원이라고 칭찬을 쏟아냈습니다. 연맹은 사람의 됨됨이는 자리를 앉혀보면 안다고 했습니다. 김영주 위원은 고용노동부 장관이었을 때도 우리 노동자라는 출신을 잊지 않고 노동계를 위해 원칙과 소신을 가지고 행정과 정치를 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영주 위원을 향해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자기 색깔을 가지고 어느 당에 있든 간에 합리적이고 양분된 정치 지형의 균형을 잡을 것이라 믿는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이 터져 나온 이후 민주당의 이 노동계 관련 인사들은 충격적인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사실상 문재인 전 정권 때부터 고용노동부 장관이었던 이 김영주 의원, 당시에 택시 노련이나 섬유 노련이나 전부 다 친민주 성향의 노동단체였다라며 지금 왜 이런 친민주당 성향의 노동단체들이 김영주 위원에게 지지를 보내겠나라며 그만큼 이재명 당대표가 있는 민주당의 내홍, 사실상 이재명 당대표가 이 쫓, 쫓아내보낸 것과 다름이 없는 김영주 위원, 국민의힘이 한동훈 위원장이 얼마나 잘 모셔온 것이냐라며 이재명 당대표 때문에 김영주 위원이 국민의힘으로 간 이후 노동계의 릴레이 지지, 이는 민주당이 매우 심각하게 이 사태를 바라봐야 한다라고 비명계 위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 기사에도, 이 기사에도 이제 어떤 댓글들이 주를 이루고 있느냐.
찌재명이는 정적 재교하려다 너무나도 큰 제목을 잃었네요. 자, 친민주 성향의 노동단체들이 김영주, 국민의힘 김영주를 지지하네. 야, 이거 판 커졌네. 한 찌재명이가 스스로 무덤을 만든 거네. 진보, 아니 보수 좌파를 떠나 김영주 위원 응원합니다. 와우, 이렇게 훌륭한 분을 이재명이가 쫓아내다니. 이 국민의힘 윤석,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이 정말 훌륭한 분을 정성을 잘 들여서 잘 모셔왔네. 앞으로 친민주당 성향의 노동계가 또, 또 돌아서겠네. 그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전과사범 이재명이 스스로 무덤을 만든 결과 아니겠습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